귀주의 능력이 다해로 인해 발현된 사실은 정말 축하해줄 일이긴 한데요. 초능력 가족의 운명의 짝을 한번 알아볼까요? 비삼광의 드라마 뇌피셜. 좋아요, 구독, 댓글은 사랑입니다. 과거 조상들의 초능력이 기록된 옛 책자들에 따르면 특정한 대상을 만나면 발휘되는 능력에 대해 알 수 있었습니다. 단지 불만 뿜던 능력이 동료를 만나면서 엄청난 능력을 보여주기도 하고, 변신 능력이 있던 조상은 사랑하는 선비를 만나 제대로 변신 스킬을 보여줬죠. 즉, 제대로 된 짝을 만나면 능력이 완성된다는 것. 그렇다면 도다해는 복귀주에게 그런 존재인 걸까요? 물론 이 과정에는 두 사람의 인과관계가 분명 있을 텐데요. 의미 있게 능력을 쓸 수 있게 된 귀주. 하지만 아직까진 다해와 연관돼서 다해를 구할 때만 초능력이 가능하죠. 또한 복만음 여사는 자꾸만 다해와 연관된 꿈만 꾸게 되는데요. 단순부를 위한 꿈에서 다해에 관한 꿈을 꾸는 것 역시 다해의 정체를 알려주기 위함일까요? 도다의 과거가 귀주의 미래, 도다해의 시간이 귀주를 끌어당기고 있는 지금, 또한 초능력 가족의 초능력을 보게 되면 도망가거나 이용하거나 둘 중 하였는데 다해는 과연 어떤 쪽인지 감을 잡지 못하는 복만음 여사. 사회에서는 두 사람이 정말 미래의 사랑까지 하게 되는지 확인을 위해 을은 키스까지 해버렸는데요. 그 다음 순서는 결혼뿐인가요? 가족들에게 혼인신고서를 보여주고 복만음 여사는 드디어 만족할 것 같죠. 그렇게 두 사람을 연결해주고 싶어 했고, 이제 초능력 가족에게는 초능력을 맘껏 발휘할 수 있게 해주는 매개체, 다해만 있으면 될 테니 말이에요. 혼인신고서를 내밀며 과거에도 귀주가 자신을 구했다는 말을 하는 다해. 물론 귀주는 의심을 하게 되죠. 하지만 지금까지 다해의 말대로 귀주가 과거에 다해에게 다가가 그대로 행동을 하게 되었는데요. 혼인신고서를 만들기 위해 다해의 거짓말이긴 하지만 정말로 그날 그 순간에 누군가 다해를 구해준 기억이 있는 듯 보였는데요. 지금의 모습처럼 미래의 귀주가 다해의 과거로 돌아가다 그날 그 화재 사건 속으로 들어가게 되고 학생을 구하다 죽은 선배, 그리고 그 속에 홀로 고통받고 있던 다해를 발견해 구하게 될 것 같습니다. 세연은 귀주의 운명의 짝이 아니었기에 그동안 문 외에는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었는데요. 하지만 다해는 귀주의 운명의 짝이죠. 그래서 그 노란 문뿐만 아니라 화재가 난 학교 속으로 뛰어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속에 있던 다해를 구하고 불길 속으로 뛰어들어가려던 선배까지 말릴 수 있게 되는 결말이 아닐까 비삼광은 예상해봅니다. 초능력 장면이 아직까지는 스케일이 크지 않아 조금은 아쉬운데요. 물론 결말에서는 운명의 짝과 함께 제대로 된 초능력을 발휘하게 되겠죠. 귀주의 운명의 짝이 다해라면 복동이의 운명의 짝은 오히려 그레이스가 아닐까도 생각이 드는데요. 동이의 남친에게 접근해 동이를 자극한 그레이스, 하지만 동희는 모든 걸 자신의 탓이라며 자신만 원래의 상태로 돌아온다면 모든 게 제자리로 갈 것이라 말했죠. 그레이스는 그런 동희가 새로웠는데요. 어느새 동희의 본래 모습 찾기에 동조되고 있는 그레이스. 결국엔 날씬해진 동희를 보며 그레이스 역시 자신의 주체적인 삶을 살겠다 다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생애 가장 큰 행복과 불행이 뒤섞인 이상한 시간 속에 갇혀있는 복귀주. 그 시간만 다른 이유가 분명 있을 텐데요. 과거의 다해와 엮여있는 귀주의 미래. 두 사람의 을은 키스 이후 진도를 팍팍 나갈 수 있게 될까요? 생각보다 더더더 기다려지는 드라마 히어로는 아닙니다만 오 회 비삼광의 뇌피셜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